아멘. 오늘은 고린도전서 11장 말씀. 이 말씀이 이 11장이 나오기에는 17절이라든지 그다음에 34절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 말씀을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다. 17절 말씀을 보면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않는다. 이는 너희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다. 뭔가 교회의 예배 그리고 또 각종 영적인 모임들이 유익이 되지 못하고 해가 되고 있다라는 그런 판단, 그런 분별로 인해서 이런 교훈이 지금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34절 말씀에서는 너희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고 있다. 이 판단이라는 말은 심판이라는 뜻도 되고 또 정죄라는 뜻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예배를 드리고 나서 뒤에 소리가 나와요. 아, 왜 쟤는 왜 저러는 거야? 또 뭐 왜 이런 어떤 불평, 불만이 나옵니다. 그런 문제들이 왜 나오느냐라는 것을 봤을 때 고린도 교회 안에 몇몇 문제가 있다는 것을 직감합니다. 그러니까 문제 요인이 딱 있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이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맨 먼저 얘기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논리가 이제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다. 그리고 여자의 머리는 남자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다. 라는 그런 논리를 핍니다. 그로 인해서 결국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 결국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면, 자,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니까 남자는 원래 머리가 짧잖아요. 짧고 또 이제 우리 풍습하고는 좀 달라요. 이게 앞에 2절의 말씀을 보면 전통이라는 말이 나오고 또 뒤에 16절에 가보면은 이제 관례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통이나 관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앞에서 사도 바울이 말했을 때는 외형에 해당되는 거예요. 외형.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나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고린도의 교회에 속했던 많은 사람들의 기본적인 그 의식이 지금하고 좀 다릅니다. 지금은 뭐 남녀 평등 사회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과거에는 이 성경 말씀을 읽던 히브리인들도 봤을 때 남자가 먼저 지음을 받은 것으로 묘사가 돼 있고 남자의 갈빗대를 취해서 여자를 만든 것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가지고서 꼭 마치 남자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고 그 다음에 여자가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여자는 남자에게 순종해야 된다라는 그런, 그러니까 이건 뭐 일상에서라기보다도 부부 관계에서나 또 가정에서는 항상 남편을 중심으로 한 가부장제적인 그런 사고방식이 지배적이었고 그것이 예의였어요. 예의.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어떤 관습이 속에 지금 깔려 있고, 그 다음에 여자들은 머리에 이렇게 히잡이라고 뭐 이렇게 이슬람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뭐 얼굴을 가리는 거. 우리나라도 조선시대 하면은 여자들이 밖에를 나갈 때라든지 이럴 때는 이렇게 뒤집어 쓰고 다니는 것을 관례처럼 그렇게 예의 바른 걸로 그렇게 이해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남자는 이 머리가 그리스도를 상징하니까 드러내야 된다라는 의식, 그리고 여자는 그의 머리가 남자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것은 감춰야 된다라는 의식이에요. 그러니까 외형으로 보면은 이런 말씀 때문에 실제로 아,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라고 해서 실제로 예배를 드릴 때 머리에 이렇게 손수건 같은 걸 얹고 예배 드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스스로가 뭔가를 이렇게 뭐 스카프를 뒤집어 쓴다든지 이렇게 해서 겸손함을 하나님 앞에 순종적임을 상징적으로 하는 그런 것도 있고, 또 뒤에 보면 긴 머리는 여자에게 영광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뭐 왜냐? 쓰는 것을 대신해서 줬기 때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함으로써 머리가 여자가 긴 것은 그 여자로서의 아름다움이고 그 여자로서의 그 어떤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남자 여자가 분명히 구분돼요. 요즘같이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고 그 중간성이 있는, 자기가 선택한 성이 있는 그런 건 성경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남자는 구별되고 여자도 구별돼요. 그래서 남자는 남자답고 여자는 여자답고 이런 것이 가장 일반적인 그런 형태죠. 그런데 요즘은 세상이 인본주의나 또 자유주의에 빠져가지고 완전히 자기 멋대로 자기 본성대로 행하려고 하다 보니까 꼭 꼭 그래야만 돼 라고 하면서 자기 스스로가 성을 선택한다는 식으로 제3의 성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전부 타락한 우리의 본성에서부터 나온 왜곡된 그런 형태임은 분명합니다. 그런 전통이 이렇게 흐르는 가운데 그런 얘기를 하는데, 외형은 이제 여자는 좀 가리는 맛이 있어야 되고 남자는 드러내는 좀 그런 맛이 있다.
보편적으로 본다면 남성성은 좀 드러냄이고 여성성은 좀 감춰짐이다. 근데 남자도 여성성이 있고 여자도 남성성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은 오늘날 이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은 바인데, 이런 말씀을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머리를 길게 하는데 적용해서 뭐 해더라도 뭐 나쁜 건 없습니다. 좀 불편하더라도 그것이 좋다라고 생각한다면 자유예요. 그러나 남한테 해라고 강요하는 것은 그건 또 아닙니다. 성경의 가르침에서 그건 각자가 알아서 할 일이에요. 각자가. 나는 이게 좋아 보이니까 너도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런 말씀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좀 그리스도 안에서 무례한 것이고, 오히려 스스로가 그렇게 보는 것이 아름답다, 좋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하면 좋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17절과 그리고 또 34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본다면 우리들이 지금 모일 때의 문제를 가지고 드러나는 문제점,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고 있고 유익이 되지 못하고 있는 문제를 교훈하기 위해서 이 얘기를 서설로 끌어낸 것이라면, 그게 우리에게 뭘 말하냐면 모임 안에서 하나님은 드러나야 되지만 인간은 감춰져야 된다라는 교훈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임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드러나야 되는데 인간의 영광이 드러나 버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우리 인간은 각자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어떤 모임이 됐든지 우리 자신의 모습들은 감춰져야 돼. 근다고 해서 자기 속마음 감추고 자기 얘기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 이런 것이 아니라, 모든 모임은 우리가 복음의 원리를 따라서 정말 하나님께 내 자신을 맡겼고 살아도 주님을 위하여 죽어도 주님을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교회에 해가 되지 않도록, 그리고 모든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은혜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가끔 가다 보면 내가 주장이 될 때가 있어요. 나를 드러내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인간이 나타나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편지를 보고 그 속에서 지금 고린도 교회 모임이 영적인 그런 모임마저도 그 속에 미숙한 육신적인 신앙인들로 인하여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걸 알고 바로 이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예배는 성찬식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희생, 그걸 전제로 해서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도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이, 죽어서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것이 예배의 원래 정신이에요. 모든 제물들을 가지고 와서 구약에도 양을 잡아오든 뭐 소를 끌고 오든 염소를 가지고 오든 하나님 앞에 바치면 제사장이 그걸 받아서 안수해서 그 양을 잡고 염소를 잡을 때 내가 죽는 거예요. 염소가 죽지만 우리가 그걸 지켜보면서 자신의 죽음을 보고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염소가 잡혀서 죽고 각이 떠질 때, 각이 떠진다라는 것은 배를 가르고 다 창자 건더내고 그 다음에 이걸 보기 좋게 고기로 다듬는다는 뜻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 번제단에다 올리고 불을 태워가지고 그 고기가 다 타서 사그러져 없어질 때까지 지켜보는 거예요. 그게 예배예요. 그럼 그걸 지켜보면서 뭔 생각을 하느냐? 죄를 지은 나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완전히 바쳐지고 완전히 죽는다. 내 자신의 죽음과 하나님 앞에 하나도 남김없이 바쳐짐, 이런 것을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사람이 숙연해지고 달라지는 거예요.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그게 예배의 원초적인 그런 모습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앞에 두고 예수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우리도 그분의 죽음 안에 들어가서 날마다 죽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 말은 내가 죽는다라는 것은 내가 없어진다는 뜻이 아니라 나의 통제력이 하나님께 넘어갔다, 이런 뜻이에요. 내가 내 맘대로 날뛰지 않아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나는 움직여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라는 게 예배로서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바친다는 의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다시 내가 살아나서 날뛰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내가 막 부각이 되고 내가 기분이 나쁜 걸 드러내고 내가 어떤 내 생각을 드러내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하고 내 생각대로 하려고 하는 이런 것들이 모임 안에서도 우리의 목장 모임이 됐던 소그룹 모임이 됐던 전체 예배가 됐던 수요 예배가 됐던 각 부서마다 각각의 모임이나 예배가 됐던 그런 속에서 인간적인 면, 자기 생각, 자기 감정 이런 것들이 막 드러나게 되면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게 아니라 그게 이렇게 두드러져 가지고 예배를 드리거나 모임을 온 사람들이 아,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대단하구나. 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저를 사용하신 하나님을 찬양한다. 이렇게 하나님이 높아지고 하나님이 드높아지고 나타나야 되는데, 아, 그 사람 참, 그 사람이 중심이 돼서 그 사람 참 대단하더라. 이것이 되면 뭔가가 지금 잘못된 거고, 그 다음에 아, 내 생각도 좀 들어주십시오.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두드러지게 된다면 이건 교회 모임이 아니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영적인 모임이 아니고 그냥 세상 모임이 되고 인간적인 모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목장 모임도 그러지 않으려고 소그룹 모임도 우리 학생부 예배도 그런 예배가 되지 않도록 힘써야 됩니다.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만 높임 받으시고 하나님이 드러나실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목장 모임에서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에도 철저히 내 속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렇게 일하셨고 역사하셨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내 얘기를 하지만 내 얘기 속에 하나님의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게 목장을 모임에서 자기 삶을 나누고 자기의 경험을 나누는 그런 궁극적인 얘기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이 미숙한 사람들은 그런 하나님은 전혀 느끼지 않고 그냥 자기 힘들었던 얘기, 자기가 뭐 어떤 발생했던 여러 가지 문제점들 막 그런 거 푸념하듯이만 내려놓습니다. 그러면 그건 그냥 인간적인 자기만을 드러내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랬을 때 지도자는 그런 어려움과 그런 고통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질문을 해서 그 말 속에 하나님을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자기가 겪은 일, 자기에게 닥친 어떤 고통의 문제, 이 문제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도록, 느낄 수 있도록, 깨달아 볼 수 있도록 지도를 해주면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라고 깨닫게 되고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고 하나님 은혜 속으로 그 사람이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문제들이 이제 우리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모이거나 또 성경 공부를 위해서 모이거나 또 기타 삶을 나누기 위해서 모이거나 할 때마다 이런 인간적인 요소들이 자꾸 영적인 요소들로 덮여 씌어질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이 필요하고, 우리 스스로도 항상 평상시 말 습관대로 안 믿는 세상 친구 만나서 세상 사람들하고 대화하듯이 하지 마시고, 믿는 사람들은 항상 내가 이런 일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주셨는지 곰곰이 생각해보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런 것 같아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으로써 내 인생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다른 사람한테 말하게 되는 거고 드러내게 되는 거고, 다른 사람은 내 얘기가 곧 하나님 얘기로 들려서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 모임이 되도록 힘써야 됩니다. 근데 이제 몇몇 제가 봤을 때 이제 물론 남자들도 교회 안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만은 지금 고린도전서에 이렇게 보면은 몇몇 여자 성도들 중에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예의 없이 행동하는 사람. 모임 안에서 예의 없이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는 사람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교훈을 주고 있는 거예요. 품위 있게 해라. 질서 있게 해라. 결국 이 논증이 14장까지 가요. 질서가 있어야 된다. 품위가 있어야 된다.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우리가 통제되어져야 된다라는 걸 굉장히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다음에 11장에서 지금 이제 17절에서부터 34절까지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이제 모임에서 성찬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죽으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함께 떡을 떼시면서 이 떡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받아 먹으라. 잔을 나누시면서 이 잔은 너희를 위한 내 피다. 그래서 이걸 먹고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해라. 기억해라. 내 죽음, 내 희생을 잊지 마라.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모임 모든 예배 속에는 항상 모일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헌신에 대한 감사, 고백이 있고 그 속에서 모임을 하는 거고, 우리도 똑같이 그걸 먹고 마실 때마다 똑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도 함께 희생하고 헌신하자라는 그런 다짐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예배 모임은 다 그런 의미를 가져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다시 새기는 의미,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우리도 헌신하고 충성해야 된다라는 그런 다짐. 그렇죠. 이 새벽 예배도 마찬가지고 수요 예배도 마찬가지고 금요 예배도 마찬가지고 목장 모임도 마찬가지예요.
다 각 부서 모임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늘 충만하게 새기고, 그 다음에 우리도 하나님 앞에 더 충성하고 더 열심히 하나님 앞에 헌신하자는 결단과 다짐이 있기 마련인 겁니다. 그런 예배가 되어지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외형으로는 우리가 1년에 몇 차례 하는 이런 성찬 예배를 드릴 때 그 의미를 더 되새기지만, 모든 예배 속에는 꼭 성찬을 나누지 않더라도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걸 아셔야 되고, 그런 것이 업신여김을 당하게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모든 모임이 사람들이 예의 없게 행하고 인간적으로 행하고 함부로 떠들고 날뛰고 예의 없이 행함으로 인해서 우리 예배가 교회가 업신여김을 당하는 거고, 그리고 또 어떤 면에서는 부끄러움을 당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성찬을 딱 준비를 해놨어요. 근데 이 성찬이라는 게 조심스럽게 이게 꼭 우리가 예배 드리고 나서 식사 나누는 거와 좀 흡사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먹고 마셨던 것이 우리가 지금 상징적으로 조그마한 떡 한 쪼가리하고 조그마한 잔에 이거 포도 음료 마시는 그런 게 아니에요. 실질적인 식사지. 실질적인 식사의 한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 끝나고 나서 모임해서 강론도 하고 말씀도 가르치고 설교도 하고 기도도 한 다음에 이걸 준비해놨다 같이 먹었던 거예요. 같이 나누면서 그 나눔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먹고 나누는 것처럼 먹음으로써 하나님에 대한 충성의 다짐과 결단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먹으려고 준비를 해놨는데 이걸 함부로 해가지고 와가지고 각자가 여기서 말하는 그대로 각자 자기 먹을 것을 다 미리 먹어버려요. 예의가 없고 질서가 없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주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예수 이름으로 모이는 모든 모임 속에는 항상 경건함이 흘러야 되고, 함부로 막 떠들고 돌아다니고 말하고 예의 없이 굴고 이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교회를 업신여긴 것이 되고 우리가 이 모임 자체를 부끄럽게 만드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봤을 때 이 판단하게 되고 판단받는 모임이 돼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그 어떤 영적인 사람들은 나는 너무 그 모임이 은혜가 안 되니까 안 가겠다 이런 반응도 나오고, 또 육신적인 사람들은 그런 데서 또 모이다가 서로 다투고 싸우는 일들까지 벌어지고, 그러면은 너는 너희들끼리 모여라, 나는 우리들끼리 모여, 파당도 지어지고, 그렇게 해서 고린도 교회 안에 초기에 많은 문제들이 발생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남자들은 이제 경제생활이라든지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모임이 좀 덜하고 그렇습니다만 여자들이 자주 모이다 보니까 여성들 중에 일부가 아주 그런 드센 사람들이 있어서 이런 문제들이 발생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27절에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나중에 먹을 것이 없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가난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그것은 극단적인 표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교회 안에 꼭 가난한 사람이 차별을 받고 멸시를 받았다라는 뜻이 아니라 어떤 의미에서는 그런 논증을 통해서 극단적으로 얘기를 함으로써 왜 교회 형제들이 그런 걸로 인해서 마음 상하게 하고 또 그런 걸로 인해서 서로 판단하게 만드느냐, 자제해라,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찬양을 부를 때도 정말 하나님 앞에 찬양 부르듯이 정성을 다해서 사람 들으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한테 보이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 찬양팀도 찬양을 인도하는 사역자들도 명심해야 됩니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스스로가 드려져야지 그저 노래를 잘해서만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리기 위한 찬양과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회중에 앉아있는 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콘서트 보러 온 거 아닙니다. 누가 노래를 잘하고 박자를 잘 맞추고 화음을 잘 맞추는 거 그런 것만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러 온 거라는 거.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내 자신을 드리기 위해서 하나 남김없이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불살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림으로써 하나님 은혜를 내가 입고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받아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소극적인 태도로 앉아서 예배를 보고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예배가 돼야 되는 겁니다. 행여라도 우리 중에 미숙해서 믿음이 없어서 예배를 방해하고 왔다 갔다 하고 또 잡담하고 이랬을 때는 조용히 데려가서 이런 말씀을 통해서 예배할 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걸 알아듣게 설득을 해야 됩니다. 한 번 얘기해서 못 알아들으면 두 번, 세 번 얘기해야 됩니다. 알아들을 때까지. 그리고 알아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지키지 않고 계속해서 무례하게 굴면 예배에 참여를 못하게 해야 됩니다. 그게 맞습니다.
그건 물론 어떻게 해서든지 그 영혼이 변화되기를 바라지만 알고도 하지 않는다라는 건 그건 큰 문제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스스로들이 항상 이 성찬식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처럼 첫 번째는 나를 살펴라. 그리고 교회를 배려해라, 살펴라. 두 가지 정신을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살핀다는 건 내 스스로 예의 바르게 행동한다는 뜻이고요. 교회를 살피라는 것은 전체 분위기에 맞추라는 뜻이기도 해요. 전체적인 분위기에 좀 맞춰라. 그런 정신이 있을 때 우리의 모임이 하나님의 은혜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고 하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는데 어떻게 하나 보자 하고 팔짱 끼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거나 뒤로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하면서 마치 뭐 자기가 판단하듯이 평가하듯이 이렇게 있는 건 예배자의 태도가 아닙니다. 그런 태도들은 훈육을 해서 바로잡아야 될 뿐만 아니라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모든 모임이 온전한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도록 부드러운 말로 잘 타이르고 가르쳐주고 여러 번 반복해서 가르쳐주고 또 가르쳐주되 알아듣고 알면서도 대놓고 그렇게 한다면 단호하게 우리가 그건 훈계를 해야 되고 제지를 해야 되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해야 됩니다. 예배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도 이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도록 영적으로 이끌고 하나님 뜻대로 이끌 수 있도록 해야지, 아무 준비도 없고 대책도 없이 와가지고 인간적으로 막 이렇게 풀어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충분히 기도하고 준비해서 모임을 이끌어야 되겠고, 또 참여하는 사람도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도록 스스로를 살피고 전체적인 분위기를 잘 맞출 줄 아는 그런 영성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일단은 전통에 따른 남자의 머리, 여자의 머리, 그리스도의 머리라는 논증을 가지고서 하나님만이 모임 속에선 드러나고 인간의 모습은 감춰져야 된다라는 얘기를 한 것이고, 또 성찬, 교회 안에서 음식을 먹는데 이거 아무나 갖다가 제멋대로 먹고 난장판을 피워가지고 결국은 못 먹는 사람들 나오고 불만이 나오고 불편이 나오는 그런 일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식사를 할 때도 이거 하나님의 예배 일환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꼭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만이 예배가 아니라 예배 끝나고 식사 교제를 나누는 것도 그것도 예배입니다. 그러면 음식을 준비하는 사람들도 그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처럼 준비를 하는, 기도하면서 그런 것이 돼야 되겠고 인간적인 것이 돼서는 안 됩니다. 자꾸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판단해서도 안 되겠고, 그 다음에 그것을 나누는 사람들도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걸 불평하고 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의 은혜를 먹고 나누는 것처럼 은혜로 받아들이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정말 그렇게 나아갈 때 모든 것이 은혜스럽고 인간적인 모습만 드러나지 않고 정말 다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그런 것이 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각별히 예배를 인도하는 지도자들이나 또 모든 그런 것에 참여하는 구성원들이나 한마음 한뜻이 돼서 오로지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께만 높임이 되는 그런 예배 모임이 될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가 늘 자신을 살피고 주의 몸을 분별한 후에 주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모임과 예배에 참여하게 하시고, 대표 기도를 할 때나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나 예의 바르게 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뜻대로 하게 하시고, 나를 드러내기보다 하나님 드러내는데 힘쓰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데 더욱더 초점이 맞춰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아직 믿음 없고 세상적인 사람들이 하듯이 무례하게 행하는 일 없게 하시고, 또 우리의 모임이 인간적, 육신적이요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늘 살피고 또 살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모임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만이 드러나는 성숙한 교회 또 공동체를 이뤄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